시련을 견디고 이겨내면 좋은날이 옵니다. 예로부터 우리는 보릿고개 시련기를 견디어 왔습니다. 보리가 여물지 않은 상태에서 지난해 가을 거지한 식량이 떨어져 굶주린 시기를 보냈다는 뜻입니다. 사실 그 이면에는 지주와 소작농이라는 반봉건적 지주제가 있었습니다. 힘들게 수확한 곡식 대부분이 지주의 몫이었으니 소작농은 여름 내내 땀 흘려 일해도 늘 배가 고팠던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 사회를 대립으로 치닫게 만드는 양극화보다 심각한 불평등이었으니 재물을 탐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인 모양입니다. 그러나 본성에 굴복한다면 어찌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제 아무리 타고난 천성일지라도 제대로 보고 듣고 배운다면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과유불급의 뜻을 실천하며 넘침을 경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권력에 취하면 칼날 위에 서 있는 것처럼 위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재산을 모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친 재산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주위 사람들의 어려움을 외면하고 재산을 늘리는 데 몰두해서는 안 됩니다. 더불어 사는 사람들까지 배려하고 보살폈다는 뜻입니다.
이렇듯 넘침을 경계하고 사랑을 나누면 모두가 행복해지고 풍요로워집니다. 역사가 이를 증명해 주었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한치 앞밖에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넘칠 때까지 주워 담고도 부족하다 아우성칩니다. 영원히 따사로운 봄을 맞이할 수 없을 테니 사시사철 내내 보릿고개 시련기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즉, 행복하기 위해서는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지나친 재산 또한 독이 될 수 있으니 늘 비움을 실천하고 넘침을 경계해야 합니다. 나아가 주위를 배려해야 합니다. 아픈 사람, 배고픈 사람, 힘든 사람이 있다면 기꺼이 손을 내밀어 주어야 합니다. 내 손에서 전해지는 따스함이 그에게 희망의 등불이 되어줄 수 있을 테니까요. 훗날 나 역시 그들이 내민 손을 잡으며 시련을 이겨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간다면 보리죽으로 끼니를 연명할지라도 마음만큼은 가을거지에 나간 농부처럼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이름의 긴 여정에 늘 따사로운 봄바람이 불어오는 것입니다.